진성아, 이제 그만하자. 이 정도면 알아들었을 것 같은데.
일로 와.
나태석, 너 이진상이랑 1대1로 싸움 이겨?
이 새끼가 갑자기 무슨 개소리야.
난 왜 그놈이 대장주라는지 이해가 안 가. 네가 이진상한테 싸대기 쳐맞고 쫄아서 가만히 있는 것도 이해가 안 가고.
뭐? 이 새끼가 진짜 미쳤나. 야, 쫄기는 누가 쫄아. 나 아까 저 새끼랑 1대1로 싸우면 누가 이기냐고 물어봤지. 내가 한 손은 주머니에 꽂고도 이겨. 왠 줄 알아? 저 새끼 건드리는 순간 달려올 백이 있거든. 3학년 성엽 선배.
진짜 그런 미친 새끼가 있다고?
네. 형이 기강 한 번만 잡아주세요.
그래.
너 지금 뭐하냐?
웹툰 보는데.
미쳤냐? 설마 그렇게 질러놓고 아무 계획도 없어?
계획 있어.
야! 야! 이제 진성이한테 냉면 못 지.
아닙니다. 저 진짜 아닙니다.
아니야?
네, 저 진짜 아닙니다.
저기 저 새끼야.
야, 너.
왜요?
아,
뭐야? 저 새끼 딱 봐도 존나 찐따잖아.
그러게, 씨. 아씨, 진짜.
우리가 지금 저런 놈 하나 밟겠다고 여기까지 온 거야. 가오상하게.
진상아! 너 지금 이런 애 새끼한테 당하고서 나한테 도와달라고 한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고. 형, 어디 가세요?
이제 어디 가서 나랑 친하다고 하지 마라.
동원 예비군 훈련장에서 누군가를 보고 사색이 되는 최일구 병장.
일구가 이제 명령도 안 해.
김태병 병장, 그게 아니라.
그는 과거의 최일구 병장의 선임이었는데요.
가자.
예.
잘 있었냐? 저녁 얼마나 남았냐?
저 얼마 안 남았습니다.
끌려가듯 가는 최일구 병장. 과거의 회상씬으로 카메라가 돌아갑니다.
잘리는지 안 잘리는지.
안 잘린다에 10,000원.
나는 안 잘린다의 전재산. 이거 플라스틱이라 잘린다는 게 말이 안 돼. 야, 둘이 모여봐. 야, 둘이 가위바위보 해.
선임들이 후임들을 가지고 가위바위보를 시켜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는데요.
안 내면 진다.
옛날 군대 부조리가 심했네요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씨, 니들 짰냐? 아닙니다. 자, 간다. 가위바위보. 아, 좀 끝내라, 이 새끼들아. 아, 나 힘 빠져. 힘 빠진다고.
어이, 내 광산 김정환이다.
어, 나 동자롱이다.
그래, 임마 내 동생인데 너희들이 우르르 몰려와가 두드리 팼다며.
똑같은 건 아니고.
야, 짱구야, 니 안 맞았나?
여기 한 대 맞았습니다, 형님.
한 대 맞았다는데.
장난하나?
어이, 장난 같나?
전마 전에 친구인데 나도 뭐 때문에 싸운지 모르겠다. 통화하다가 네 동생이 내 친구한테 욕쳤단다 이거. 나이도 우리보다 어린데 네 같으면 안 받겠나?
아, 그래갖고 임마 이거 하나 잡으려고 이래 마여 왔나? 어? 안 쪽팔리나? 그러고 솔직히 말해갖고 니도 선배도 아닌데 뭐 같으면 욕하고 이럴 수 있는 거 아이가? 어이 친구, 동생하고 한다 할래?
누가 뭐래도 기차에서는 이 계란이랑 사이다가 진짜.
아이 껍질 이 새끼. 야, 이거 똑바로 안 까?
아저씨 뭐예요? 우리 아세요?
계란이 왜 이렇게 퍽퍽해?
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
야, 이년아. 그래도 싸우는 사람 성의를 봐서 잘 먹을게 한마디는 하고 처먹어.
그렇지.
족같다 때려치고 싶어도 다들 참고 또 출근을 하네. 개 같은 돈이 존나 족같은데 그것 때문에 또 출근한다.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냐. 웃고 있는 그 사람도 울며 버텼겠지.
족같은 세상 매일 부서지고 또다시 억지로 쌓아 올리며 살아간다. 가까운 사람한테도 족같이 상처받고 내가 뭘 잘못했나 족같이 자책하며 어느 날은 너무 족같아. 아무것도 하기 싫어 술에 기대 무너진.
이런 씨발 이게 세상 좆 같은 것들이 왜 나한테 지랄들이야 이 개. 그래 안 그래?
이젠 너에게 아무것도 난 바라질 않아. 단지 널 잊어달라는 말 제발 내게 하지 말아줘. 내가 너만을 그렇게 사랑한지 몰랐어. 내가 이렇게 슬퍼할 줄은 그때는 정말 몰랐어. 나를 기억하지 않아도 돼, 난 괜찮아. 지금 나보다 더 너를 사랑해줄 그 누군가가 있다면 내가 너의 이별 앞에서 웃을 수.